오랜 기다림 끝에 박서진이 정식으로 음악 활동에 복귀하며 팬들에게 새로운 설렘을 선사하고 있다. 그의 집 앞에는 축하 꽃다발과 선물이 쌓여 기쁨이 가득했다. 이번 따뜻한 환영은 팬들의 사랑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팬들 마음속에 박서진의 확고한 입지를 확인시켜준다. 이번 박서진의 새 앨범은 그의 음악적 발전에 중요한 전환점이 된다. 한층 성숙해진 무대 스타일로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며 장르 특유의 매력을 부각시켰다. 과거의 경험과 성찰이 결합되어 심오하고 영감을 주는 음악 작품이 탄생했습니다. 거기에서 청취자들은 박서진의 지속적인 성장과 창의성을 느낄 수 있다. 박서진의 집 앞 풍경은 그를 향한 팬들의 사랑을 여실히 입증했다. 쌓여있는 꽃다발과 선물은 그의 지지에 대한 증거일 뿐만 아니라 인간으로서의 그를 향한 감사와 그의 음악에 대한 감사의 표시이기도 하다. 이러한 지원은 박서진이 자신의 경력을 계속 발전시킬 수 있는 원동력일 뿐만 아니라 그가 직면하고 있는 노력과 도전에 힘이 되는 원천이기도 합니다. 박서진은 그동안 잦은 소통과 소통으로 팬들을 향한 깊은 관심을 보여왔다. 그는 팬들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이는 강한 유대감을 형성할 뿐만 아니라 그의 음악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도 한다. 이번 컴백으로 박서진이 출연하는 방송물의 시청률도 크게 오를 것으로 예상된다. 그의 매력과 타고난 예능감은 시청자들을 매료시키는 요인이 될 것이다. 박서진의 향후 계획에는 국내뿐 아니라 해외 콘서트 투어도 포함된다. 그는 트로트 음악의 매력을 확장하고 한국 음악의 우수성을 세계적으로 알리는 데 주력하고 있다. 이 밖에도 박서진은 젊은 뮤지션들과의 협업, 새로운 음악 프로젝트에도 참여해 끊임없는 창의력과 음악적 발전에 대한 의지를 보여줄 예정이다. 박서진은 현재 활동부터 향후 프로젝트까지 음악계를 향한 헌신과 열정을 입증하고 있다. 그의 복권은 팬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할 뿐만 아니라 새롭고 유망한 기회를 열어줍니다. 박서진의 다음 성공을 기대하고 그의 감동적인 음악적 여정을 계속해서 지원합시다.